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23장 20절에서 33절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20절에서 26절 읽겠습니다. 내가 사자를 네 앞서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너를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리니 너희는 삼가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고 그를 노엽게 하지 말라. 그가 너희의 허물을 용서하지 아니할 것은 내 이름이 그에게 있음이니라. 네가 그의 목소리를 잘 청종하고 내 모든 말대로 행하면 내가 네 원수에게 원수가 되고 네 대적에게 대적이 될지니라. 내 사자가 네 앞서 가서 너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에게로 인도하고 나는 그들을 끊으리니 너는 그들의 신을 경배하지 말며 섬기지 말며 그들의 행위를 본받지 말고 그것들을 다 깨트리며 그들의 주상을 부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희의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 병을 제하리니 네 나라에 낙태하는 자가 없고 임신하지 못하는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너의 날수를 채우리라. 20절에서 26절은 주의 사자를 보내시는 내용입니다. 본문에서 사자는 여호와를 대신하는 존재입니다. 여호와의 임재는 이제 그를 통해 계속됩니다. 하나님은 사자를 통해 이제 그들을 가나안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대리인이요 백성의 실제적인 인도자 모세의 수호자와 돕는 자가 되어 백성들의 가나안 땅 입성을 이끌 것입니다. 따라서 사자는 전적으로 신뢰해야 될 하나님의 임재 대행자입니다. 그러나 더 적극적으로 사자는 여호와 자신과 동등한 자격을 가진 존재요, 여호와 임재에 대한 다른 표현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사자가 가나안으로 인도하고 말씀하시면서 동시에 하나님께서는 내가 그들을 멸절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여호와의 사자는 28절에 여호와의 왕벌과 쌍을 이루고 있습니다. 사자의 권위는 나의 이름이 그에게 있다 에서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그는 여호와의 이름표를 붙이고 나타난 인도자입니다. 이것은 왕이 하사한 마패를 지닌 암행어사의 권위를 생각나게 합니다. 말라기에서 하나님께서는 장차 나의 사자를 보낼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서 임하시리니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할 것이라. 복음서 기자들은 주의 길을 예비하는 사자가 세례 요한을 가리킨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 여호와의 사자는 구약의 성육신된 하나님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사자의 임재와 활동을 통해 구약 시대 속에서 선재된 성육신을 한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자의 말을 청종하라 하셨듯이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에 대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7장 5절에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실 뿐 아니라 자신이 먼저 하늘에 올라가 그 길을 예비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자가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으로 이끈 것처럼 예수님께서 자신의 백성을 새하늘과 새 땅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한편 예수님의 승천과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에는 이 사자의 역할을 성령께서 수행하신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에서 이 성령의 사자께서 사도들과 제자들을 이끌어 복음을 전하게 하셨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에 충만히 역사하시며 교회를 인도하십니다. 사자의 목소리에 순종할 때 그 대가는 보호와 승리의 약속입니다. 고대 근동의 봉신조약에서 속국은 충성을 맹세하고 종주국은 그에 대한 대가로 다양한 보호와 혜택을 약속합니다. 마찬가지로 왕이신 하나님께 신하인 이스라엘은 순종해야 합니다. 만일 그들이 순종하면 그들은 절대적인 힘을 지니신 그 왕의 보호와 베푸시는 축복을 마음껏 누릴 것입니다. 우상과 더불어 등장하는 주상은 원래 의미가 기둥입니다. 이것은 가나안 백성들의 우상 숭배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기물이었습니다. 우상을 깨뜨리고 대신 그들은 여호와만 섬겨야 합니다. 그 대가는 풍성한 복들입니다. 이 구절에서 나열되는 복들은 신명기 28장 1절에서 14절에 있는 것들의 요약입니다. 언약 순종의 대가로 주어지는 복들은 대부분 공통적입니다. 풍년과 때에 맞는 많은 비, 건강과 무병장수, 많은 자녀, 재난과 기근이 없는 평화의 날 등입니다. 다음은 27절에서 33절 읽겠습니다. 내가 내 위엄을 네 앞서 보내어 네가 이를 곳의 모든 백성을 물리치고 네 모든 원수들이 네게 등을 돌려 도망하게 할 것이며 내가 왕벌을 네 앞에 보내리니 그 벌이 히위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을 네 앞에서 쫓아내리라. 그러나 그 땅이 황폐하게 되므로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희를 해할까 하여 1년 안에는 그들을 내 앞에 쫓아내지 아니하고 내가 번성하여 그 땅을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리라. 내가 네 경계를 홍해에서부터 블레셋 바다까지 광야에서부터 강까지 정하고 그 땅의 주민을 네 손에 넘기리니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낼지라. 너는 그들과 그들의 신들과 언약하지 말라. 그들이 네 땅에 머물지 못할 것은 그들이 너를 내게 범죄하게 할까 두려움이라. 네가 그 신들을 섬기면 그것이 너의 올무가 되리라. 27절에서 33절은 주의 왕벌을 보내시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왕벌이 가나안 족속들을 쫓아낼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동시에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낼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역시 왕벌이 하나님의 대행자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이것은 사자가 쫓아내는 가나안 족속과 왕벌이 쫓아내는 가나안 족속의 대조를 통해서도 확인됩니다.
23절에서 사자의 활약에 대해 아모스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에게로 인도하고 나는 그들을 끊으리라 라고 말하고 28절에서는 왕벌이 히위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을 내 앞에서 쫓아내리라 라고 말합니다. 따라서 여기서 여호와의 사자와 여호와께서 보내신 왕벌은 사실 같은 것임을 암시되고 있습니다. 더구나 그것이 27절에서 위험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는 공포심을 일으키는 하나님의 왕벌입니다. 한편 왕벌의 활력과 백성의 순종을 얻게 될 땅의 국경선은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 성취된 경계선들과 거의 비슷합니다. 그것은 홍해부터 블레셋 바다, 남방 광야에서부터 유프라테스 강까지 이릅니다. 그들이 1년 만에 이 땅을 순식간에 정복하지는 않을 것이며 조금씩 이 정복이 진행될 것입니다. 속도전을 통한 땅의 정복은 땅을 황폐하게 하여 들짐승이 난무하게 하면서 그들의 땅에서 거주를 위태롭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땅을 차지한 후 그들은 결코 그 땅의 신들과 언약을 맺어서는 안 됩니다. 언약을 맺는다라는 것은 언약을 자르다라고 표현됩니다. 왜 언약을 맺는 것을 자른다고 표현했을까요? 그것은 언약식에서는 흔히 동물을 잡아 각을 뜨거나 새를 조각내어 언약의 징표로 삼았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짐승을 자르는 의식에는 만일 언약의 수종자가 언약 조건들을 지키지 않으면 자신이 그 짐승의 운명이 될 것임을 암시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목숨을 담보로 하는 이 충성 언약을 다른 신과 맺는다면 그것은 어미 독수리처럼 자신들을 이 땅에 인도해 내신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돌이킬 수 없는 배신입니다. 또한 그 땅을 차지하고 난 후 그 땅의 거민들과 평화협약을 맺고 함께 거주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이 그들에게 올무가 되고 말 것입니다. 실제로 사사기 1장 21절에서 33절과 열왕기상 9장 20절에서 21절은 가나안 족속이 완전히 제거되지 않는 상황을 이야기합니다. 또한 사사기 2장 2절에서 3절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쫓아내지 않으시고 그들의 신들이 이스라엘에게 올무가 되게 하셨다라고 보고합니다. 따라서 올무는 불순종한 그들이 초래한 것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그것은 이스라엘의 불순종에 대한 하나님의 징벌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출애굽기 23장 20절에서 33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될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가는 길을 지키시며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사자를 앞서 보내 이스라엘을 보호하시고 그들을 예비한 곳으로 인도하십니다. 또한 위험과 왕벌을 앞서 보내 이스라엘의 정착을 막는 가나안 족속을 내쫓으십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도 성령님께서는 하나님의 완성된 하나님 나라가 이를 때까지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오늘 하루 비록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인생길이지만 우리 앞서 행하시며 돌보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하루가 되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